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용성전 일 회전 문민종 선수와 허영호 선수의 바둑입니다. 아, 두 기사의 대결, 둘 다 이제 바둑리그에서 이렇게 만나는 사이인데요. 어, 그래서 굉장히 이, 처음부터 만나서 예, 기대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계속된 예, 문민종 선수의 이제 공격을 허영호 선수가 이제 견뎌낸 다음에 이렇게 흑이 우변을 차지한 이런 장면인데요. 이 우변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이 바둑의 승부처가 됐습니다. 야, 이렇게 치열하게 싸우고 나서도 승률이, 승부가 딱 오 대 오다. 이런 것 또한 진짜 예술 같은 이러한 상황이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문민종 선수가 일단 예, 이 하변에 이렇게 한 방 날렸는데요. 요거는 뭐냐면 이제 당장 들어가겠다 이거죠. 예, 여기 안 받으면은. 그러니까 여기는 뭐 이 백한 점 때문에 흑이 찜찜해 가지고요. 허영호 선수가 이제 받아두니까 우변에 예, 백이 이제 특공대, 특공대를 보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들어간 거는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 붙이는 거 이런 걸 날리겠다 이거죠. 계속해서 흑이 젖히면은 뭐 백이 젖히고요. 단수 치면은 있고, 뭐 이거는 이제 백이 쉽게 타개가 됩니다. 근데 타개가 된 다음에 뭔가 여기, 여기 다 선수가 되면은 이 우상귀 흑돌이 이제 불안해지죠. 자, 그러니까 이제 차분하게 흑이 위로 한 칸, 위로 한 칸을 뛰었고요. 그러니까 백도 예, 이렇게 문민종 선수도 이제 슬라이딩을 합니다. 뭐 이건 그냥 이렇게 받아달라고 하는 건데요. 예, 이거는 좀 흑이 이렇게 받는 건 너무, 너무 착하다. 너무 착하다 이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는 것도 있는데, 지금 뭐 이건 백이 이제 이렇게 짜게로 나가면은 이게 흑이 별게 없습니다. 또 이쪽도 간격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헤딩, 예, 헤딩을 한번 하니까 이렇게 예, 깊숙한 곳으로 백이 들어갑니다. 예, 깊숙한 곳으로 이렇게 들어갔는데 어떻게 흑 보고 받을 거냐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위에서 차분하게 예, 헤딩, 예, 헤딩, 흑이 헤딩을 한번 했고요. 문민종 선수가 밀고 들어갑니다. 이게 뭐냐면은 뒤로 늘면은 여기 되고요. 지금 붙이면은 요렇, 요렇게 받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다 흑집이기 때문에 귀가 다 집으로 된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예, 문민종 선수가 이렇게 밀고 들어갔는데요. 그러니까 흑은 당연히 이제 틀어막죠. 지금 끝난 거는 안 됩니다. 뭐냐면은 여기에 흑돌이기 때문에 이게 축이죠. 축. 음, 이거 뭐 다 해보면은 예, 이거는 안 되고.
자, 백이 그래서 이제 붙여서 넘어갔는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흑이 빠지는 건 끊고요. 요거 두면 단수 치고, 또 이걸 두면은 단수 치고, 요거 둔 다음에 젖혀서, 예, 이 흑 두 점이, 흑 두 점이 잡히게 되죠. 음. 자, 그러니까 이거를 두고, 예, 슬그머니, 예, 슬그머니 밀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건데, 백 보고 이쪽으로 받을 거냐, 이쪽으로 받을 거냐, 위로 받을 거냐 이것입니다. 자, 위로 받으니까 이렇게 뒀는데, 이거는 뭔가 끊어지는 게 선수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뒤에서 막는 게 이제 선수가 되죠. 자, 문민종 선수가, 아, 저기를 젖히는데, 아, 이거 괜찮나요? 이쪽이? 이게 괜찮습니까? 우하기가. 자, 일단 허영호 선수 받아두고요. 이었는데, 자, 여기에서 이런 거, 예, 이런 거 한번 가서 이제 백돌들을 공격하면은, 음? 이런 걸 안 가나? 아, 그냥 위에서, 예, 위에서 이렇게 이제 백돌들을 공격을 한다. 자, 일단 흑이 한 칸을 뛰었고, 자, 그럼 이제 백이 쓱, 예, 슬그머니, 슬그머니 찔렀다. 어? 이거는 자충인데? 글쎄요, 이건 자충인데요. 이건 끊으면은 그냥 먹고 흑이 이거 잡으면은 뭐 여기 두 점 버리고 대신 이거 선수로 두니까, 아, 요렇게 변신을 하겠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허영호 선수도 꽉 이었는데 이 백돌을 다 잡으러 가는 것 같네요. 뭔가 느낌이 싹 잡으러 가겠다. 자, 어? 입구자를 뒀어요. 지금 패는 무조건 내가 이긴다 이건데, 야, 그래도 지금 백이 이런 거 두면 흑이 이렇게 이제 붙여서 잡으러 온다 이거 아닙니까? 야, 여기서 재미나게 이제 패가, 패가 일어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패감이 이, 뭐 일단 이쪽에 백은 패감이 좀 있죠. 흑돌을 잡자고 하는 패감. 음, 일단 패감이 있으니까 문민종 선수 이제 버텼는데, 예, 끼워서 패감을 썼습니다.
자, 이건 이제 제한시간 이십 분의 피셔 방식, 한 수 둘 때마다 이십 초씩 늘어나는 이제 피셔 방식이고요. 자, 일단 요렇게 백이 끼웠고, 끼웠습니다. 흑이 뒤에서 단수 치고, 또 슬그머니, 슬그머니 이제 백을 따내는, 백이 따냈는데, 자, 과연, 예, 과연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느냐, 어떻게 가느냐 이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아, 이것만, 이 정도만 먹어도, 이 정도만 먹어도 괜찮다 이건가요? 야, 요거는 살짝 작아 보이는데? 아, 그쵸. 이거는, 아, 이것까지, 인간적으로 이것까지 백이 받아주기에는, 예, 부담이 너무 큽니다. 이거는 양보해야죠. 예, 예, 이거는 진짜 양보해야죠. 이 양심이 살아있다고 하면 이건 양보를 해야 됩니다. 아, 지금 밀었어요. 예, 예. 밀고 내려갑니다. 허영호 선수. 여기서 한 점 먹는 건 정말 최악의 선택이죠. 이거 뭐 이렇게 되면은 이거 몇, 한 뭐 한 다섯 집짜리 끝내기 하는 거니까. 자, 일단 밀고, 예, 문민종 선수도 늘어서, 예, 우상귀 흑돌들 이거 괜찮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자, 찌르고, 그럼 이거를 하나 이렇게 막아야겠죠. 야, 이게 바둑이 또다시 반집 승부 이런 분위기입니다. 분위기가 싸해요. 예, 또다시 반집 승부로 흘러간다 이건데, 헤딩하면은 그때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지키겠다 이건가? 자, 이게 이제 거의 두 기사 다 시간이 바닥이 났기 때문에, 예, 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 일단 단수를 쳤고요. 이거 손을 빼면 여기 찌르고 막으면은 끊어가지고, 예, 요 두 점 끊는 걸 노리겠다 이건데, 과연? 근데 지금 흑이 여기를 나와 끊으면은 이거 어떻게 되나요? 이거 중앙백이 무사한가? 요거 두면 이제 받아야 되는데, 어, 허영호 선수, 예, 그쪽을 뒀습니다. 아, 이거 단수 친 거 약간 그거 같은데, 이걸 받아달라는 건데, 지금 이거를 끊으면은 단수 치고 있고요. 야, 이거 정말 진짜, 어, 뭐, 진짜 명승부입니다. 야, 이거 뭐 올해 최고의 싸움 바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처음부터 끝없는 싸움인데 아직까지, 예, 반집 승부예요.
자, 일단 헤딩을 했고, 어, 그걸 따내버리나요? 이걸 따내버리나? 야, 따내버립니까? 그러니까 이 중앙이 끊기는 건지 아니다 이건데, 상변이 뚫리는 거는 괜찮습니까? 이 한 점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자, 입고 빠졌고, 열 집, 열다섯, 스물. 아, 이 붙인 건 뭐냐면 지금 젖히면은 늘고요. 이렇게 두면 틀어 막아서, 예, 이렇게 처리를 하겠다 이거죠. 야. 야. 음. 이 지금 뭐 두 점 백이 나와서 끊으면은 흑 두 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이거는 뭐 별로, 예, 큰 곳이 아니다 이것입니다. 뭐 단수 쳐서 요거 두고 이어버리면은 뭐 별게 아니다. 예. 일단 이 어디죠? 우상귀 흑돌, 우상귀 흑돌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중요하니까. 와우, 이 바둑을 커제도 와서 보고 있네요. 야, 커제 어젯밤에 진짜 바둑 많이 많이 졌죠. 예, 어제 또 되게 마음이 아팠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지금 백이 이렇게 붙였습니다. 붙이고 늘고 막으면은 젖히고 이렇게 이제 패를 걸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곤란해지죠. 예, 그래서 이제 늘었는데, 자, 이렇게 느니까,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걸, 예, 이거 하나 안 지킵니까? 서른 다 지금 흑이 여기가 여섯, 여덟, 한, 글쎄요, 이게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두면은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죠. 흑이 두 집 내고 살아야 되니까 이쪽은, 예, 요렇게 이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음, 예, 사석은 이제 백이 세 개가 많고요. 그러면은 스물, 스물다섯, 서른. 여기까지 서른다섯 집이거든요. 물론 이제 백이 정말 집이 없어요. 아, 이런 자리가 이제 나중에 엄청 큰 자리인데 흑이 선수로 젖힐 수 있느냐 아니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이 바둑은. 열 집, 열다섯, 백이 진짜 집이 없어. 스물, 사섯까지 하면 지금 스물세 집, 스물세 집인데, 음? 아, 일단 젖혀둡니까? 이건 뭐 시간이, 시간이 문민종 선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음? 어쨌거나 백은 이 흑, 우상귀 흑, 어? 아, 그거를 나오는 게 있어요? 아, 이거 승부수입니다. 허영호 선수. 아, 이거를 젖히는 거를 이제 헛수로 만들겠다 이거죠. 문민종 선수도 이제 바로 이었고요. 자, 나오고, 저 바로 나왔습니다. 자, 바로 나왔는데 뭐 이거 단수 치고 일단 뭐 뚫는 거 뚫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이게 안 된다고 하면 진짜 빠이빠이죠. 예, 진짜 빠이빠이다. 이게 안 되면은 단수 치고 늘고 단수 치고, 예, 초고속으로 두고 있습니다. 자, 초고속으로 두고 있는데, 자, 과연, 예, 마지막, 예, 마지막이 승부처. 야, 이거는, 자, 늘었는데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 자, 근데 이거에 느는, 미는 게 돼야 되는데 끊으면은요, 단수 치고 있고 요거 두면은 나가고, 예, 이렇게 돼가지고, 야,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어쨌거나 지금, 예, 흑이 차분하게, 예, 차분하게 늘었습니다. 과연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 이거죠. 자, 일단 밀었고, 야, 허영호 선수, 예, 허영호 선수, 예, 회심의 강타인가요? 야, 이거, 이거 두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건데, 자, 회심의 한방. 아, 이수, 이 결, 이수에 대한 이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건데, 자, 일단 백이 밀었고, 자, 뒤에서 끊었고요. 단수 치고, 자, 일단 흑이 따내면은, 따내면은 백이 이걸 잡으러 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찝고 틀어 막으면은, 이게, 어? 그냥, 그냥, 예, 찝고 틀어 막는 게 더 깔끔하죠? 이거 패, 패 정도밖에 안 날 것 같은데, 잘해야. 요게 있으니까. 자, 일단, 예, 따냈습니다. 문민종 선수, 여기서 어딜 가나요? 여기서 어딜 갈 것인가? 응? 이게 붙였, 어, 이거, 아, 붙, 아, 이것도 이으면은, 아, 이으면 또 이런 게 있어. 예, 이거면 중앙에 장문이 걸리니까, 어, 이거 뭐 대책이 없네요. 야, 이거 두면은 패도, 아, 패도 아닌데, 이거는? 뒤에서 쳐버리면 촉촉수, 촉촉수입니다. 자, 일단 그래서 문민종 선수 올인을 갔는데, 아니, 이거 가신 거 아니에요? 그냥 틀어 막으면, 어? 아, 이거 뭡니까? 갑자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자, 흑이 이었고, 그럼 이제 백은 여기를 이을 테고요. 음... 허영호 선수가 이제 한때, 예, 그 뭐지? 자, 흑이 백이 이으니까 이제 흑이 여기를 이었고, 그렇다면은 이렇게 있는 거. 아, 거길 끼웁니까? 음.
자, 백이 끼우니까 이제 흑이 틀어 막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백돌들이 어떻게 되느냐 이건데, 음? 자, 백이 젖혔고요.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넣, 잇고 넘어가려고 해도, 야, 이거는, 요거는 좀 촉촉수로 걸립니다. 야, 진짜 허영호 선수가 이거 나, 문민종 선수가 여기를 젖혔을 때 이거 나온 건 이십 초 초읽기에서 나온 수라고 하기에는 진짜 믿을 수가 없는 회심의 한 수다. 야, 예전에 진짜 허영호 선수가 왜, 왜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국 랭킹 이 위까지 올라왔었거든요. 왜 그랬는지. 음, 야, 사실 살짝 이제 바둑리그에선 성적이 저조한 이런 면이 있는데, 야, 이건 이제 이렇게 둔 것도 단수 치면 문민종 선수가 이제 입구자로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 둘까봐, 예, 아예 그냥 빈 삼각으로 꼬부려 버렸네요. 와. 그 문민종 선수 뭐 계속해서 두어가는데, 지금은 이게 흑이 뒤에서 수가 많이 늘어나가지고, 아, 이것도 뭐 이렇게 두면은 요거 두고요. 단수 치면 아래쪽에서 단수 쳐서 이제 뭐 패로 버티겠다, 패로 버티겠다 이건데, 야, 글로비스배 우승자 문민종 선수를 이렇게, 야, 커제도 보고 있는데, 예, 커제도 보고 있는데 허영호 선수가 압도를 해버리나요? 야, 순식간에 갑, 예, 진짜 바둑은 두 시간 동안 뒀는데, 야, 바둑은 두 시간 동안 됐는데 진짜 승부는 번개처럼, 번개처럼 나네요. 진짜 한순간이에요, 한순간이. 약간 그러니까 이 긴장을 조금만 늦추면은 허영호 선수가 이 싸움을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예, 분명히 싸움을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자, 진짜 한순간입니다. 자, 백이 젖히니까 흑이 틀어막았고, 뭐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요거 끊고, 아, 결국 이 장면에서 문민종 선수가 기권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거 젖히는 건 이제 흑이 여기를 끊고 찍고요. 먹여치고 단수 쳐서 요거는 백돌이 다 잡히게 되죠. 예, 그리고 뒤에서 단수 친 건 따내가지고 이 패는 이제 배, 견딜 수가 없습니다. 예, 문민종 선수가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와, 이 바둑은 그래서 허영호 선수가 자, 이거 나오는, 야, 이거를 이렇게 두다가 백이 젖혔을 때, 그러니까 이 대마가 지금 못 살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따내고 살아야 되는데 이 번개 같은 역습으로 순식간에, 야, 이십 초에서 이거를 보네. 야, 이게 안 된, 아니 이게 뭐냐면 생각하기가 어려운 게 이쪽 흑이 워낙 이제 딱 걸려있으니까 겁이 나서 못 두거든요. 이건 진짜 완벽한 수읽기가 받쳐지지 않고선 둘 수가 없는 수입니다. 야, 진짜 대박이네요.